안녕하십니까, 산이준입니다. 오늘은 추석 선물 공동구매건으로 산양삼을 캐기 위해서 지금 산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종석산이고요. 저희 산양삼 밭이 있는 곳이고요. 이쪽 지금 다리 왼쪽은 옥정호입니다. 지금부터 저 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중간에 계속 촬영을 하고 올라갈게요. 올해 추석 공동구매에는 삼을 좀 저렴하게 많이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도 남는 게 조금 있어야 되니까 그 점은 양해 바라고요. 일단은 현재 15뿌리에 18만원씩 팔고 있는 건데요. 지금 공동구매 때는 15뿌리에 5만원 할인해서 13만원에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선물용이 아니고 드시는 용으로, 그러니까 삼이 이쁘게 쫙 빠진 삼이 아니고 선물용으로 쓰기에는 약간 모양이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거든요. 이거를 15뿌리에 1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석에 선물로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용은 10뿌리에 13만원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부터 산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잠깐 서서 사륜을 넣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사륜 들어갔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까 출발했던 곳이 해발로 한 230, 40m 정도 되는 곳이고요. 거기서 다시 이 산이 거의 한 250m 정도 올라가는 산입니다. 그래서 해발이 한 530m, 최고 높은 곳이 534고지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비포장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운전을 해서 가도 그냥 걸어 올라가는 것만큼 힘듭니다.
지금 산양삼이라는 단어를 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산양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마니들이 산에다가 삼씨를 뿌려서 키우는 거를 장뇌삼이라고 하는데요. 언제부턴가 그 장뇌삼이 품질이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중국에서 삼을 수입을 해가지고 와서 산에다 잠깐 몇 개월 키웠다가 장뇌삼이라고 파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장뇌삼에 대해서 품질을 관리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산림청 임업진흥원에서 장뇌삼을 품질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농약을 거의 한 40몇 가지 성분의 농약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농약 성분이 일체 나오지 않는 그런 장뇌삼을 산양삼이라고 일컫고, 그 품질 검사를 통과한 삼만 산양삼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판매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장뇌삼은 많이 아실 텐데, 장뇌삼 중에서 산림청 임업진흥원의 품질 검사를 통과한 삼을 산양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삼은 임업진흥원의 품질 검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산양삼이라고 하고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양삼의 조건은 뭐냐면 인공시설 없이, 그러니까 무슨 비가림이나 그 하우스, 그늘막 이런 시설이 전혀 없이 자연 상태 그대로 산삼과 어떻게 보면 동일한 조건에서 키운 삼이면서 농약 성분이나 기타 어떤 화학적인 성분이 전혀 없는 삼을 산양삼이라고 합니다. 지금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이쪽 산 밑에 좀 바닥이 깨끗하죠? 이곳이 지금 전부 삼이 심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인공시설은 전혀 없이 그냥 자연 상태인데 삼을 많이 심기 위해서 바닥만 골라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곳 종석산이 산양삼을 키우기에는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면 소나무 밑에서는 삼이 자라기가 어려운데 이 종석산에는 소나무보다는 참나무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참나무들이 수령이 꽤 돼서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이파리 가지가 많아서 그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그렇게 많이 심어져 있지 않은 것 같은데도 이 그늘은 아주 산양삼 키우기에 최적화된 정도로 그늘이 져 있고 일조량도 아주 좋습니다. 이쪽 옆에 밭도 전부 지금 그냥 풀만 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다 산양삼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네, 이곳이 종석산 산양삼 재배지 정상입니다. 여기가 산 정상입니다. 산 정상이 오히려 평평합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이번 촬영은 편집 없이 그냥 논스톱으로 계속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중턱 저 밑에서부터 산양삼 밭이었고요. 지금 제가 친구에게 먼저 삼을 캐고 있으라고 전화를 해놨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산양삼은 가족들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용으로 15뿌리, 그 다음에 선물용으로 10뿌리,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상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서 친구가 지금 산양삼을 캐고 있는 중입니다. 요 앞에 밭이 전부 지금 산양삼이 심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해가 떴는데 이쪽은 그늘이 아주 좋죠. 이게 산양삼 키우기에 아주 딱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을 캐다 보면 삼들이 모두 모양이 일정한 게 아니고 아주 보기 좋은 놈도 있고 아주 못생긴 놈도 있습니다. 지금 산양삼은 원래 장마철이 끝나면 이파리가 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파리가 전혀 없고요. 지금 뿌리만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 삼을 황절삼이라고 합니다. 이파리하고 줄기가 다 사그라들고 뿌리만 남아있는 삼을 황절삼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흙 속에 이렇게 뿌리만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포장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보여드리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공구 때 이쪽에서 쭉 산양삼을 캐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박스를 먹는 용하고 선물용 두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일단 포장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가 좀 작다 이거.
그래서 포장을 먼저 하는 걸 보여주고 촬영을 마치자. 포장 좀 해봐.
큰 놈 나오겠지.
자, 저희도 이렇게 산양삼을 판매하면서 어려운 점이 뭐냐면 삼을 모양을 보고 캘 수가 없어서 한쪽부터 쭉 캐야 되는데 그 캐다 보면 작은 놈도 있고 큰 놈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무조건 큰 놈만 다 판매를 할 수도 없고, 한번 캐면은 다시 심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작은 놈도 판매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저희가 삼을 포장을 하다가 이렇게 같은 날 1시에 똑같은 시간에 심었어도 얘네들이 모양이 천차만별이라 좋은 놈도 있고 안 좋은 놈도 있거든요. 혹시나 이렇게 작은 것들이 포장이 된다 그러면 저희가 한두 뿌리 정도 더 넉넉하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잠깐 요만큼 캔 걸로 한번 포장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자. 저쪽 밑에까지 전부 산양삼 밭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배열만 해봐. 내가 해줄게.
내가 촬영을 할 테니까. 지금 요 박스는 먹는 용으로 판매할 제품 포장 박스이고요. 여기에는 15뿌리를 넣겠습니다. 15뿌리 넣어봐봐.
네, 삼이 발송 과정에서 마르지 않게 이렇게 이끼에 약간 수분을 촉촉하게 줘서 포장을 해가지고 발송을 하게 됩니다. 이게 15뿌리가 포장된 모습이고요. 이거는 13만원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 삼 먹는 방법 설명서도 들어갈 거고요. 보증서와 함께 이렇게 포장이 될 겁니다. 이렇게 포장이 되고 여기에 고급 포장기로 이렇게, 제가 지금 손이 하나라 묶지는 못하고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급 포장기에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용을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거는 박스가 저 먹는 용보다 이게 박스 가격이 거의 한 10배 가까이 됩니다. 요거를 10뿌리를 한번 포장을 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봐.
선물용에는 저희가 지금 삼을 캔 중에서 그래도 모양이 조금 이쁜 놈들을 골라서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약 성분이나 이런 거는 한날 한시에 심었던 놈들이라 똑같긴 한데 그래도 보기 좋은 놈이 아무래도 선물용으로는 맞으실 것 같아서 막 무작정 포장하는 게 아니고 이쁜 것들을 좀 골라서 포장을 하겠습니다.
아까 그 박스 한번 줘봐. 10개?
이게 선물용 포장입니다. 지금 10뿌리가 들어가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먹는 방법 설명서하고 보증서 같이 첨부해서 넣을 거고요. 지금 선물용 박스는 조금 고급스러운 한지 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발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것도 마찬가지로 고급 포장기에 이렇게 고급 포장기로 포장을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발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반 옆으로 까만 천을 둘러놓은 거는 산양삼밭의 최고의 천적 멧돼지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쭉 설치를 해놨습니다. 멧돼지가 삼을 먹지는 않는데요. 삼밭을 아주 그냥 파헤쳐서 난리를 쳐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멧돼지 때문에 이렇게 쭉 해놨고요. 지금 요쪽에 눈에 보이는 정도만 해도 평수가 대략 한 2000평 정도 되는데요. 지금 여기가 종석산에 평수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대략 한 5, 6만 평 정도 지금 산양삼 밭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올라오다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에는 뭐 농약이나 비료 뭐 이런 부분은 전혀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풀밭입니다.
저는 여기는 풀도 손으로도 쳐주지를 않습니다. 삼이 풀하고 같이 자라야 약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풀하고 싸우면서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둡니다. 한번 심은 이후에 캘 때까지는 손으로 뭐 어떤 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관리하는 거는, 관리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멧돼지 막는 거, 동물 막는 거 밖에 없거든요. 멧돼지나 두더지, 쥐, 다람쥐 이런 애들만 삼밭에 안 들어오면 삼은 아주 잘 자랄 텐데 제일 문제가 멧돼지하고 쥐입니다.
이쪽에서 가봐. 이쪽에서 크면 참 잘 커.
그러니까 지금 삼 품질을 보면 제가 기존에도 예전에도 몇 번씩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저희는 삼을 참 몸통이 크다고 저희는 좋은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제 새끼손가락보다 가는데, 이 삼이 좋은 게 뭐냐면 뿌리가 지금 보시면 원 뿌리가 아주 아주 깁니다. 이렇게 뿌리가 길게 발달한 삼이 품질로는 가장 좋은 거고요. 이렇게 똑같은 자리에서 캤는데 지금 이렇게 뿌리가 긴 놈이 나온 반면에 어떤 놈들은 이런 놈도 있습니다. 뿌리가 길지 않고 그냥 지 몸통만 크고 뿌리는 이렇게 짧은 것들, 그 다음에 이렇게 봉두 난발된 놈들, 이런 게 있는데요. 지금 저희 쪽 삼은 그래도 삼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품질이 굉장히 좋은 삼이라고 알아주시거든요. 혹시 삼이 너무 작다고 하시는 분들은 인삼하고는 다른 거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자, 비교 계속 크기 때문에 설명을 자꾸 드리는데요. 지금 요 놈도 보시면 제 새끼손가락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것도 좀 몸통이 큰 편에 속하지만 제 새끼손가락보다 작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A급 삼인데 얘도 몸통 크기는 제 새끼손가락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요런 정도 크기가 지금 배송이 되는 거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삼을 받았는데 뭐가 이렇게 작냐고 그런 말씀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자리에서 캐고 있는데 지금 이 삼은 길이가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거의 지금 한 뼘이 넘으니까 20cm가 넘는 요런 삼도 나오고요. 가끔 지금 요거는 굵기나 크기나 아주 작습니다. 요거는 초기에 심었던 삼이 아니고 중간에서 씨가 떨어져서 그래서 자란 새끼삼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저희가 개수에 포함을 안 시키고 혹시 좀 작은 삼이 많이 들어가는 박스에는 추가로 한두 뿌리씩 더 여유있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좋다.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원뿌리가 길고 이쁘게 나온 것들은 저희가 선물용 포장으로 들어갈 거고요. 조금 몸통은 크거나 한데 뿌리가 좀 길이가 조금 짧은 것들, 그런 것들은 먹는 상품용에 포장을 하겠습니다. 이상 삼 캐는 것부터 포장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내일 월요일날 와서 배송할 거를 모두 캐서 화요일날 일괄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화요일이면 27일이거든요. 그러면 빨리 받으시는 분은 수요일 28일 수요일이나 아니면 29일 그때 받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 산양삼 마트에서 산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